안녕하세요. 조성태 박사의 생긴 대로 건강톡톡 아나운서 김민영입니다. 울화병, 보통 화병이라고 하죠. 마음속의 분노나 울분을 억지로 참아내서 생기는 증상을 말하는데요. 이 울화병의 증상으로는 복통과 소화장애, 그리고 두통과 트림까지 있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생긴 대로 건강톡톡 오늘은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림이란 주제로 함께합니다. 이 울화병도 생긴 모습에 의해서 근본 치료를 할 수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강의 집중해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강의 들려주실 조성태 한의학 박사님 이 자리로 모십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첫 번째 주제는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름입니다. 극심한 두통이 울화병에서 온다는 것은 누구나 다 알죠. 그러나 두통이라는 것은 바람을 이기지 못해도 두통이 옵니다. 추위에 이기지 못해도 두통이 옵니다. 그러니까 오늘 주제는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이에요. 그런데 그 뒤에 트름까지 돼 있어요. 아유, 트름 할 수도 있지요. 밥 먹고. 그러나 여기서의 트름은 지속적인 겁니다. 자기가 하지 않으려고 점잖은 자리에 가서 트름을 하지 않아야 될 자리에 가서 트름해. 그거 울화병이에요. 울화병. 근데 이 극심한 두통과 트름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주제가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름입니다. 울화병의 한의학적 종류는 굉장히 많습니다. 울화, 화가 맺힌 거예요. 울화에 의한 트름. 네. 트름도요, 종류가 많아요. 네. 언제나 이렇게 트름하는 사람이 있고요. 정말 그 트름은요, 옆에서 같이 있는 사람이 구역질 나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못 있겠다고 그래요. 그러면 환자 자신은 얼마나 괴롭겠어요. 어디를 가겠어요? 무슨 일을 하겠어요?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몸이 허해도 나타납니다. 담음이라는 것에서도 올 수 있습니다. 네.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울화병의 종류에는 심조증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화성을 띈 사람, 코가 뾰족하고 눈이 동그랗고 입술이 얇고 얼굴이 좀 붉고 하관이 쪽 빠지면서 예민하고 날카롭게 생기고 새가슴인 사람. 이런 사람들이 이제 심조증이 잘 나타나죠. 가슴이 두근거리면서 여기가 옥죄는 듯하게 역류성 식도염 같은 이런 증상이 나타나면서 소화가 안 되는 이런 증상입니다. 혈어조잡에 의한 복통은 얼굴이 갸름하고 미인형으로 생긴 사람, 털이 많은 사람, 눈이 나무 이파리 같이 생기고 눈썹이 진하고 이런 사람들한테 얼굴이 좀 돌출형이죠. 이렇게 함몰이나 펑퍼짐한 것보다도 돌출된 사람. 대개 돌출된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 요 비근, 콧뿌리가 비근이 높습니다. 이런 사람도 특징이 있습니다. 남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탄산에 의한 신물, 이렇게 신트림이 자꾸 올라온다는 사람이 있죠. 이것도 울화병의 일종입니다. 맵기에 의한 소화장애. 목에 항상 가래가 낀 것 같으면서 가슴이 답답하고 소화가 안 되는 현상. 이것도 울화병의 한의학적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사려과다에 의한 소화장애. 대개 얼굴이 갸름한 미인형들, 곱슬머리인 사람, 눈썹이 진한 사람, 얼굴이 붉은 사람들이 대개 생각이 많죠. 사려과다. 그렇게 되면 소화장애가 오는데 딱 명치 끝이 뭐가 맺혀 있는 것 같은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것도 이것도 울화병의 종류 중에 하나입니다. 혈어유화형의 조잡증. 혈어유화형이라는 것은 화가 많기 때문에 살이 안 찐다. 살이 안 찌는 사람의 조잡증, 신경성 소화불량입니다. 탄산조잡과 담화. 이거는 담화라는 게 하나가 더 붙었어. 속이 쓰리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그러면서 느글느글 미식미식한 이런 증상. 담화에 의한 조잡증. 머리가 아프면서 가슴이 답답하면서 소화가 안 되는 이렇게 많아요.
이거 다 설명해봤자 몰라요. 왜 이렇게 여러 가지를 얘기했느냐? 울화병에 대한 한의학적인 치료, 한의학적인 종류가 이렇게 많아. 이것마다 전부 다 처방이 다르고, 이런 사려과다에 의해서 왔는데 탄산 조잡 담화에 의한 걸로 치료하면 전혀 낫지가 않는 거예요. 정말로 한의학은 위대한 학문이에요. 정말 체계적으로 잘 돼 있어요. 일부 한의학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오해를 할 수가 있는데 울화병 하나만 가지고서 이렇게 많아요. 그래서 한의학적 치료는 가미이진탕, 향사평위산, 이건 심조증에, 양혈사물탕, 이거는 혈어 조잡증에, 증미이진탕, 가미사칠탕, 매끼, 목에 가래 끼면서 소화가 안 되는, 귀비, 사려과다, 소식청울, 평이분소, 이거는 조잡 탄산, 조잡 담화에 의한 것, 화담청화, 담화에 의한 것, 속이 비면 쓰리고 배고프면 잘 못 참고 머리가 아프고 항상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비면 쓰린 이런 사람들한테 화담청화탕을 씁니다. 이게 이제 울화병의 한의학적인 치료입니다. 이와 같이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이나 트름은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되는데 그 종류가 아주 많기 때문에 어떠한 원인에서 왔는가, 어떠한 종류에서 왔는가를 정확하게 알아서 치료하면 얼마든지 울화병에 의한 극심한 두통과 트름이 한의학적으로 잘 치료될 수가 있습니다.